화려해.
화이팅 화이팅. 다시 봐 다시 봐.
없어 없어 없어. 뒤에 병준. 와! 내 내려 왜 다 서 있어?
집중 집중 집중.
와, 성영포.
동훈아, 화장실 좀, 화장실 좀.
반. 다시 아래에서부터. <laughs> 사람 잡아 사람. 오케이 오케이.
병우 병주 올려. 병주 올려. 너 나와.
띄워줘 띄워줘 띄워줘. 받아줘 받아줘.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넣었어?
못 넣고 안 넣고.
뒤에 있어, 키퍼.
한 명씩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아 나이스.
아래 가, 반대 봐줘야지. 가운데 내려가지고. 여기 왼쪽. 그렇지. 오케이.
달려, 형, 달려.
나이스 나이스. Good good.
Good, good.
형 앞에 와줘. 형 앞에 와줘.
Nice 캐!
아, 몇 개 달리고 온 거야?
야, 잘했어, 잘했어. 이제 넌 템포 조절만 할 줄 아면 돼.
아, 아니니까. 아니, 근데.
매사에 열심히 할 필요 없어, 너.
알았어.
딱, 그, 어, 저 될 것 같은 게 있어.
네, 그걸 진짜 모르겠어.
근데 너가 하다 보면 너 알걸? 근데 넌 진짜 잘, 잘하는데?
아, 너무 그냥,
너무 열심히 뛰어.
너무 숨이 많이 차니까, 터치나 슛이.
마지막에 힘들대. 맞아, 맞아, 맞아.
한 번 더!
와!
미쳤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너는 네가 공을 최대한 덜 소유하고 내주고 너는 빈자리만 찾아 들어가.
어. 그렇지. 그냥 내주고. 아, 근데 이것도
인한 사고 발생 시
어, 빈자리 들어갈 때
어.
이용에 착오
그냥 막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지.
어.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그 멈춰서 내가 기다리는 타이밍을 모르겠어.
그래서 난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수비수가 날 쫓아오기 때문에 내가 막 절로 갔다 여기로 갔다 하는 거잖아.
그렇지.
최대한 수비수의 시야에 수비수 있으면 나는 수비수 뒤로 가서 수비수가 어 수비수가 날 못 보게.
아, 아, 살짝만 받을 수 있게라도.
그러니까 정면에서 보고 있으면 수비수 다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뒤로 가면 수비수 모르잖아.
아,
그러니까 또 뒤로 오면 나는 또 앞으로 가고 막 이렇게 해버리면은 어, 어 해버리면은 이제 벙찐다고.
아, 아, 저렇게. 이니까.
주고.
아, 근데 나 저거만 해도 힘드네. 체력 문제인가?
아, 근데 그걸 전력 질주할 필요가 없지. 너는 전력 질주해서 가잖아.
맞아. 그냥 그건 내가 느려서 그런 건데.
그리고 그리고 너가 만약에 그 그걸 이용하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두 명 있잖아. 그러면은 만약에 동훈이가 여기로 먼저 달린다고.
어.
그럼 넌 무조건 반대로 뛰어.
그러니까, 아, 근데,
동훈이가 여기 있다가 동훈이가 여기 있다가 여기 감이 보이면은 너는 여기로 가는 것만 해도 수비수가 넓어.
어, 그, 그, 들어, 어. 여기 공간이 나니까.
음, 그럼 너는 가운데로 들어와.
아, 근데, 그거만 해도 막 힘드니까. 그냥 내 체력 문제인가?
아니지.
하, 나는 노하우가 없는 거.
아니, 넌 체력 좋아. <laughs> 아니, <laughs> 십 킬로미터 뛰, 십 킬로미터를 두 번 뛰는데 체력이 안 좋다면 안 되고.
아니, 체력 안 좋은 것 같아.
약간 내가 생각,
근데 이 스프린트 체력이 안 좋은 것 같아. 이 속도로 뛰는 게. 어, 그냥 정속 주행은 좋은데, 그냥, 그렇지.
아, 이거 셔틀런.
막 멈췄다가 불규칙적인 그게 너무 힘들어.
응.
스프린트 한 두 번만 해도.
근데, 근데 너는, 그, 난 그거 생각하는 거지. 수능으로 치면은 수학의 모든 개념을 다 아는 거야.
어, 어.
근데 너는 이제 문풀이 안 돼 있는 거지.
아, 이제 계속 해보면 되는데.
문제풀이. 어, 너는 이미 체력도 돼 있고, 센스도 돼 있고, 패스 되고, 슛 되고, 다 돼.
아, 근데, 어.
keeping 되고, 다 되는데,
근데 공격 쪽은 아직 문제 하나도 못 푸는데.
어, 문제 안 푸는 거지.
<laughs>
사탐, 사탐 하듯이 너 지금 등한시 한 거야, 그동안.
그, 그래서 막 열심히 푸는데 <laughs> 지쳐.
<laughs> 그리고 모든 지문을 다 읽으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오십육 분? 일 분 더?
어, 일 분 더.
아, 공격은 진짜 매번 해도 모르겠어.
근데 재밌잖아.
아, 몰라. 나는 막 내가 자리를 못 잡으니까 재미도 없고.
재밌을 거야. 어우. 이게 골 넣는 재미거든. 빈자리 가가지고.
그렇지.
툭.
아, 근데 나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막 그냥 개같이 따라 막 도망치고 막 따라다니고 이러다가 그냥 공 오면은 아 이렇게 하고 그냥 막 뿌려버리거나 놓치거나.
어. <laughs>
근데 뭐 수비는 내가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니까.
네가 다 보고, wow, good.
오, 창이
어시.
나이스.
정평 골. 그리고 그, 그게 있어. 네가 좋아하는 슛의 각도가 있거든?
맞아.
그걸 만들려고 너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뛸 때부터.
근데 나 공격 쪽에는 그게 하나도 없어.
아, 그래?
어, 나는 약간 중거리 같은 거 좋아하잖아.
중거리 슛. 응.
근데 공격하면 항상 이렇게 받아, 받아줘.
나가면 끝낼게요. 응.
내가 어쨌든 상대 골대를 등지고 있는 확률이 높고 아니면은 최소 옆으로잖아.
응. 응.
근데 나는 그런 움직임에서.
쉬었다 하겠습니다.